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일상 속에서 기생충에 노출될 수 있는 환경에 계속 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성인은 최소 연 일, 이 회 구충제를 꾸준히 복용하라고 하는데요. 오늘은 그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죠. 첫 번째 이유, 보이지 않는 기생충 감염 예방. 기생충은 예전보다 많이 줄었지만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닙니다. 회나 날음식을 먹을 때, 흙이 묻은 채소를 충분히 씻지 않았을 때 기생충 알이 몸속에 유입될 수 있습니다. 문제는 기생충이 있어도 대부분 증상이 없다는 것. 그래서 정기적인 예방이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. 두 번째, 장 건강 보호. 기생충은 장 안에서 영양소를 빼앗거나 염증을 일으키며 복통, 설사, 변비, 체중 감소 같은 소화 문제를 만들 수 있습니다. 특히 장 건강이 안 좋은 사람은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어요. 구충제는 이러한 초기 문제를 미리 차단해줍니다. 세 번째, 원인 모를 피로와 면역 저하 예방. 기생충은 혈액이나 영양분을 먹고 살기 때문에 몸이 이유 없이 피곤하거나 집중이 안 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어요. 또 항문 가려움, 피부 트러블 같은 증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. 구충제는 이런 자잘한 불편함까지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네 번째, 아무리 깨끗해도 백 퍼센트는 아니다. 우리가 먹는 농산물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알이나 오염이 있을 수 있고 수돗물, 식재료 환경 등은 완벽하게 무균 상태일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정기적으로 구충제를 먹는 것이 현실적인 안전장치가 됩니다. 마지막으로 반려동물과 함께 산다면 필수입니다. 강아지, 고양이는 산책이나 외부 접촉으로 기생충을 들고 올 수 있어 같이 사는 사람도 감염 위험이 높아집니다. 이럴 경우 구충제 복용 주기를 더 짧게 가져가는 게 좋아요. 구충제는 아플 때 먹는 약이 아니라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생활 습관 같은 예방약입니다. 도움이 되셨나요? 여러분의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